자, 절 형태의 목적어도 뭐예요? 절 형태의 목적어는요, 여러분 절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죠. 자, 말해볼까요? 세 가지 종류의 절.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그러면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건 대표적으로 명사절이겠죠. 여기서 말하는 절 형태의 목적어는 that 명사절, whether나 if 명사절, 그리고 의문사절, 그리고 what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절. 이런 것 등이 명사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도 올 수 있다예요. 자, that절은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요. 그래서 that은 생략할 수 있다. 첫 번째 문장에서 볼게요. Expert, 전문가들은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이 that은 생략 가능해요. Reading classical text, 얘가 that절의 주어예요. 고전적인 지문을 읽는 것은 이롭다. 어디에? 마음에 또는 두뇌에. 여러분, the mind라고 하면 마음이라고 해석해도 되고 두뇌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고전적인 지문을 읽는 것 마음에 이롭다. 그러면 얘는 주어 동사 큰 목적어 절이 되는 거고 that 접속사 뒤에는 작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두 개의 문장이 합쳐진 거죠. 이때 우리는 앞부분을 주절이라고 하고요. 뒷부분을 that절 또는 종속절이라고 해요. 네, 해석할 때 도움되시라고요. 두 번째는 이제 whether 명사절인데 whether 명사절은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명사절 역할을 하면 해석할 때 뭐뭐인지 아닌지. 그런데 whether가 부사절 역할도 할 수 있거든. 얘는 뭐뭐이든 아니든 이렇게 해석돼요. 나는 동식이가 게이든 아니든 동식이가 사랑스러워. 그러면 뭐뭐이든 아니든이 되겠죠. 아, 여기서 게, 게이가 개, 개, dog or not. 게이가 아니고. 자, 그럼 봐. 제이슨은 hasn't decided yet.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 그가 플레이 할 것인지, 축구를 또는 야구를 대학에서. 그럼 봐. 지금 whether 명사절이 큰 목적어절이고 그 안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또 나와 있죠. 그러니까 that 명사절이나 whether 명사절은 다 크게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명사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가 의문사절인데 Sally didn't even know, 알지 못했다. 자, 의문사 나왔어요. 어디에서? Sally, 그녀가 had taken her last 10 step, 10걸음을 걸어왔는지 알지 못했다. 약간 치매 증상 있는 거죠. 자기가 걸어온 10발자국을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잖아. 얘도 고2 학평에서 있었어요. 여러분 이거 기억 못하죠? 선생님은 기억하는데 이 지문이 어디서 나왔는지 아는 사람? 그 필자의 심경 변화에서 나왔어요. 길을 잃어버렸던 세리 얘기예요. 근데 나중에 세리가 구조당해요. 누구한테요? 개한테요. 기억 하나도 안 나는구나. 얼마 안 된 건데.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요 부분은 의문사절이라고 하죠. 의문사절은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따른다. 얘를 다른 말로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라고도 합니다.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뒷문장 My grandpa, 나의 할아버지는 사랑했다 그의 작은 집을. 첫 번째 문장 끝났죠? 주어가 없으니까 할아버지 그대로 갖고 오면 돼. 나의 할아버지는 was. 자, content라는 단어가 형용사인데 content는 형용사로 쓰일 때 만족한. 지금 이렇게 쓸 때 알아두시면 좋아요. 명사로 쓰이게 되면 내용. 여기서는 할아버지는 만족하셨어. 뭐에? 자, 여기 전치사 뒤에 선행사를 포함하는 what 관계 대명사가 나왔죠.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셨어. 예, 할아버지 집, 예, 5평짜리. 작은 집이니까요. 그죠? 화장실 없고요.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절 형태의 목적어 올 수 있고 전치사 뒤에도 이렇게 what 관계대명사절이 올 수 있는 겁니다. 전치사 뒤에 목적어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야 되죠, 준영아? 목적어가 와야 돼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 인칭 대명사의 목적어를 쓰는 거예요. Would you come with me? 이렇게 말해야지. Would you come with my? Would you come with I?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전치사 뒤에 목적어를 써야 됩니다. Would you play FIFA 4 with me?
못 알아들었죠?